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인터프렙의 스티븐 박 원장입니다. 지금 불행히도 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 사태 때문에 그 이월 이십육일 날 이 계획되었던 설명회를 이렇게 온라인 그 동영상으로 대체해서 여러분들과 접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설명회에서는 이 어떤 스펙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이런 주제로 제가 설명을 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그 제가 일선에서 상담을 해보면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로부터 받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을 하는 걸로 시작을 해볼까요? 뭐 가장 기본적인 스펙이라고 할 수 있죠. 어떻게 보면 공인 점수 중에서도 대표적인 SAT 또는 ACT 점수를 이제 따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<clears throat> 초기에 에스에이티를 하는 것이 나은가요? 에이씨티를 하는 것이 나은가요? 이렇게 질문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 뭐 숫자적으로는 거의 비슷하거나 미국 그 본토의 경우에는 에이씨티가 오히려 약간 많습니다. 저희 학원 수강생 기준으로는 에스에이티가 압도적으로 사실 많습니다. 그에 대한 답은 사실 뭐 어떤 시험이 낫다라기보다는 일반적인 선택은 에스에이티가 좀 무난하다 뭐 이렇게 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왜냐하면 일단 SAT 시험은 에이씨티에 비해서 시간 조절이 조금 더 용이한 시험입니다. 시간 압박이 좀 덜합니다. 문항당 압박이 약 그 <clears throat> 시간 할애되는 그 양이 일 점 오 배 정도 되기 때문에 ACT 비교했을 때 조금 덜 부담스러운 시험이고, 그리고 또 그 math의 비중이 딱 반이죠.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한국 학생들이 그 점수를 고득점을 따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유리합니다. 예, 수학에 좀 그 자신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. 그리고 또 그 ACT 경우에는 사이언스 섹션이 따로 있죠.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뭐 아주 뭐 이 하이 레벨의 그 과학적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예, 그래도 약간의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문과 성향의 학생들은. 그리고 또 <clears throat> 에세이 섹션에서 의외로 에스에이티의 그 이 지문 분석형 에세이가 자기 주장을 펼쳐야 되는 ACT 에세이보다 오히려 쉬운 면이 있습니다. 의외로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오히려 그 이 좀 유리할 수 있고요. analytical한 그런 형태하고 argumentative essay의 차이죠. 그리고 또 reading 능력이 에세이를 공부하면서 같이 길러주는 그런 그 형태의 에세이 시험입니다. reading passage를 분석하는 에세이 시험이기 때문에 에스에이티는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에세이 부분을 공부하면서도 동시에 reading 능력을 또 같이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학습 과정에서의 그 효율 이런 부분에서 유리함이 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예외도 있습니다. 이 그 학생이 이 정보 처리 능력이 그 상당히 빠른 그 많은 양의 정보를 빨리 읽고 빨리 이해할 수 있다면 에이씨티가 난이도 면에서 <clears throat> 문제의 전체적인 난이도가 좀 쉬운 경향이 있어서 조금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본인이 다니는 학교가 이 그 에이씨티를 뭐 무료로 시험을 보게 해준다던가 해서 주정부와의 그, 그 프로그램 준비로 해서 그렇게 되면 뭐 자연스럽게 에이씨티를 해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. 예, 그렇지만 <clears throat> 결정이 잘 안 될 때는 이런 내용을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도 그럼 관련돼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그 미국 본토에서는 에스에이티하고 에이씨티가 그 뭐 거의 비슷합니다. 숫자가 치는 학생들이. 그런데 사실 그 에이씨티가 절대적 전체적 숫자로서는 조금 많습니다, 오히려. 그런데 그 저희 학원 그 참고로 수강생 기준으로는 에스에이티가 훨씬 더 많습니다. 근데 요 그 분포를 보시면 그 이 동부 쪽이나 서부 쪽의 그 대도시 지역들에서는 또 에스에이티가 또 압도적으로 많습니다. 그리고 한 통계가 있었는데 그 상위 스무 개 rank 그 top 이십 대학에서를 목표로 하는 지원하는 그 학생들의 약 팔십 퍼센트가 에스에이티를 그 선택했다는 그 통계가 있었습니다. 그것도 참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스펙 쌓기의 기본을 좀 말씀드릴까요? 학년별로 또 상황별로 그게 뭐 천차만별 다 다른 계획을 가지고 가, 다른 프레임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, 사실. 근데 일단 그 기본적으로 학년별 키워드를 좀 생각해 볼까요? 구 학년 explore, 탐구하라. 십 학년 narrow down, 예, 어디에 집중하라. 그 다음에 십일 학년 이 어디에 초점을 두고 포커스를 이제 정말 약간 전문성을 키우는, 전공 적성을 키우는 그런 이 아주 그 집중된 노력을 해야 되고, 그다음에 예비 이제 십이 학년부터 이제 그 실제 application 절차가 진행되는 그 연말, 그다음에 다음 해 초까지는 이제 bear fruit다 해서 이 이제 결실을 맺어야 될 때입니다. 그, 그, 그동안 많이 준비한 그 고등학교 시절의 노력을. 그래서 일단 가장 기본은 이 학업적인 그 general한 어떻게 보면 academic potential을 보여줄 수 있는 GPA 관리가 제일 기본이죠. 그래서 이, 이 부분에 있어서 특히 되도록 B가 없도록 하지만 특히 C가 나오는 과목이 없도록. 그래서 레코드상으로, 트랜스크립트상으로 이 성적 증명서상에 C가 나오지 않도록. C가 이제 그래서 그 midterm exam을 봤다. 중간고사를 봤는데 C가 나왔다. 그럴 경우에는 그 아주 그 시간과 노력을 그 과목에 많이 집중을 해서 또 선생님도 찾아가고 많은 조언을 구하고 특별히 신경을 써서 계획을 세워서 절대 C가 나오지 않도록. 그래서 이게 이제 A, C, A가 세 과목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한 학생은 A, C, A의 그 분포가 있고 한 학생은 A, B, B, B가 두 개 있는 경우, 그럴 경우에 어떤 그 분포가 더 대학 입시에서 유리할까요? 입학사정관이 봤을 때 더 좋은 성적 분포일까요? A, B, B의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뭐 입학사정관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C 같은 그 C를 약간 그 defect로 보기 때문이죠. 뭔가 결점으로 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뭔가 이 편차가 너무 크거나 기복이 너무 심한 학생으로 본다던가 어느 한쪽 그 한 분야에 이 뭔가 deficiency가 있는, 결핍이 있는, 부족함이 있는 학생으로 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C를 피해야 됩니다. 그리고 전공 적성을 보충을 해야 되죠, 또. 이게, 이게 사실 많은 학생들이 뭐 일반적인 그 학구적인 potential이 있다고 할 수 있지만 뭔가 자기를 차별화시킬 수 있는 건 사실 전공 분야에 대한 이 적성을 뭔가로 보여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그 분야에 이 관련된 이 경, 경시대회에서 수상을 했다던가 또는 소논문을 썼다던가 그걸 또 학술지에 게재를 했다던가 이러한 그 전공 관련 스펙이 있는 그런 것을 이제 보충을 하는 게 스펙을 쌓는 것이고요. 또 약간 인성적인 요소를 포함한 활동, 이 소셜하거나 volunteer적인 그 봉사활동을 포함해서 여러 뭐, 뭐 체육이나 음악, 미술 관련도 포함해서 다양한 그 활동을 한 그런 스펙을 또 쌓을 수가 있죠. 이런 면에서는 약간 뭐 다재다능한 소위 말하는 그 다빈치형 인재 그 상을 좀 추구하는 걸 보여줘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제 라이징 시니어가 되는 시점에서는 그 보통 그 예비 십이 학년 여름방학에서는 이제 서서히 그 S, 그 application 에세이, 지원용, 그 대학 지원용 에세이를 이제 또 이제 준비하기 시작해야죠. 그것도 일종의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을 알리는 이 뭐 진정성 있고 깊이 있게 본인의 그 성격이나 배경, 성, 그 성취 이런 것들을 잘 알리는 일종의 스펙 쌓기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틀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그 대학 입학 사정관들이 어떤 방식으로 어떤 그 프레임으로 그 학생들의 그 지원자들을 심사를 하는지, 그래서 결정을 어떻게 내리는지를 한번 살펴보죠. 이 많이 들으셨을 그 가능성이 많은데요. 소위 말하는 그 홀리스틱 리뷰라는 방식을 쓰죠. 총체적 접근 방식입니다. 일종의 그 한국 대학으로 치면 학생부 종합 전형입니다. 종합적으로 성적만 보고 교과형이 아닌 이 학생부 종합형 전형으로서 활동이라든가 인성적 요소 뭐 또는 뭐 특수한 상황, 그 배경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학생의 그 잠재력, 우수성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입학 여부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 achievement 부분, 포텐셜 부분, 이 학구적인 그 성취나 잠재력 부분, 또 interest and activity라고 해서 그 관심사 같은 거, 또 활동 내역을 통해서 이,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이제 전공 적성 관련입니다. 어떤 부분에 관심을 꾸준하게 보여왔는지, 그래서 그 분야에서 어느 정도의 성취를 보였는지 등을 이 평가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인성 부분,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봉사활동이라든가 이 뭐 사회적인 그 참여, 학생회 활동이라든가 또는 뭐 리더십을 보여준 social skill 부분, 이런 것들. 그래서 대학에 이제 입학을 했을 때 얼마나 이게 다른 학생들과 이 조화로운 이 화합을 잘 이루는 그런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까, 이런 거에 대한 평가가 좀 포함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그, 그 contribution to university라는 부분은 이건 diversity 요소인데요. 어떻게 보면 대학 전체를 봤을 때 그 학생들을 전체를 이렇게 구성을 봤을 때 얼마나 그 다양성이 기여할 것인가. 그래서 이 학생의 배경, 뭐 이 학생의 능력 이런 걸 봤을 때 이런 학생은 굉장히 아주 독창적인 그러한 그뭐 능력을 갖고 있다던가 경험을 갖고 있는 학생이기 때문에 이 학교에 들어왔을 때 상당히 다양성 그 이 다양성을 높이는 그 요소가 될 수 있겠다. 그런데 기여를 할 수 있겠다. 이렇게 입학사정관이 판단을 하면 더 좋은 평가를 받아서 더 좋은 그 입학 그 입학 결정을 높이는 확률을 높이는 그 요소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러한 요소들을 아주 종합적으로 총체적으로 보는 holistic approach를 쓴다. holistic review 방식을 쓴다는 걸 생각하고 이 스펙을 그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것에 어느 어떤 부분이 해당될까라는 걸 생각하시면 비교적 그 효과적으로 이 도움 입학에 도움이 되는 그런 그 스펙 같은 것을 신경 써서 이렇게 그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그 어느 정도의 전략이 약간 상식에 기초한 전략이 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스펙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? 일단 그 기초학력 검증이다 해서 지피에이나 SAT, ACT 같이 general한 overall academic ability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 있죠. 그래서 그 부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GPA 같은 경우에는 뭐 학생의 어떻게 보면 아카데믹한 능력도 보여주지만 성실성을 또 보여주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잘 관리를 하고 특히 이 B나 또는 어, C가 없도록 레코드상으로. 그리고 전공 적성을 보여주는 그 두 번째 부분이 있죠. 그래서 intellectual vitality를 또 포함하기도 하는데요. 또는 intellectual curiosity, 지적 호기심. 그래서 이런 부분에 관련되는 또 공인 점수 스펙들은 이제 대표적으로 에이피가 있고 이제 아이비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학교를 다닌 경우에는 이제 아이비 프로그램 속에서 이제 과목 선택, 특히 high level의 과목 선택으로 이제 스펙이 이제 형성이 되겠고요. 또 에스에이티일 경우에는 에스에이티 투라 그러죠. 에스에이티 투 subject test들이 있죠.
그다음에 이제 또 그 온라인 코스들을 그 대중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평생교육 그 개념으로 사실 접근하는데 고등학생이 할 수도 있는 그러한 그 온라인 여러 분야별 온라인 과정들을 또 해서 또 스펙을 쌓을 수가 있고요. 또 그러한 분야별로 이제 각종 활동을 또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콰이어 학교 합창단 활동이라던가 또는 뭐 로보틱스 클럽, 로봇 클럽 활동이라든가 computer science club 활동 이런 걸 통해서 역시 전공 적성이나 지적 그 호기심 같은 것을 이제 이 보여주는 스펙을 쌓을 수가 있는 거죠. 자, 지피에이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볼까요? 일단 지피에이가 잘 나와야 되는 학년이 따로 있을까요? 이것도 많은 학생들, 또 많은 학부모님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들인데요. 질문인데요. 어, 뭐 굳이 답이, 답을 하자면 십 학년, 십일 학년 성적이 제일 중요합니다. 그 중에서도 또 중요하다면 십일 학년 성적. 구 학년 성적은 약간 좀 낮더라도 어, 많은 대학들이 구 학년 성적을 아예 고려를 안 하거나 고려를 해도 오에서 뭐 십 퍼센트 정도로 비교적 낮은 비율로 예, 고려를 하기 때문에, 심사를 하기 때문에 덜 중요합니다. 이 뭐 유씨 같은 유씨 계열 학교들은 아예 이 뭐 Stanford University도 그렇고 아예 구 학년 성적을 이 평가에서 제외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그러한 그 심사 그 방침을 갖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구 학년 때 조금 성적이 안 좋았다 해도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근데 거꾸로 구 학년 때 성적이 좋았는데 십 학년, 십일 학년 성적이 상당히 안 좋다. 그러면 좀 불리합니다. 이제 상향 패턴이 있어서 예, 구 학년에 조금 못했더라도 십 학년, 십일 학년 갈수록 전부 상, 예, 상승세를 타는 그런 이 지피에이의 패턴이 훨씬 더 좋게 이 평가받겠죠. 그리고 십이 학년의 경우에는 이제 미국 대학의 경우에는 이제 진행 중에 십이 학년 성적이 완료가 안 된 상태에서 입시가 진행이 되죠. 입학 과정이. 그래서 입학 심사 과정이. 그래서 mid-semester report, mid-year report나 mid-semester report, 뭐 progress report 이런 식으로 카운슬러들이 예상되는 점수, 뭐 아이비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predicted score라 그러죠. 그런 것들로 이제 판단을 하는데, 예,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덜 중요하긴 한데, 그래도 이게 이제 카운슬러 리포트 중에서 이 랭킹을, 이렇게 석차를 이렇게 보고하도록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, 그 부분에서 구 학년 성적이나 십이 학년 성적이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십, 십일 학년 성적, 특히 십일 학년 성적 많이 신경 써야 되고, 그렇다고 해서 또 구 학년이나 십이 학년 진행 중인 성적도 무시할 수는 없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에스에이티나 ACT 공인 점수 스펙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? 일단 그 Rising Senior인 그, 그 여름방학을 앞둔 시점에서 이 점수가 좀 부족하다. 뭐 목표 점수는 좀 다를 수 있지만 최상위권을 이제 목표로 하는 학생들일 경우에는 최소 천사백 대 후반, 또 뭐 top 삼십 정도, 뉴욕대 이상, 삼십 위권 정도 이상을 생각한다면 뭐 적어도 천삼백 대 중반 이상, 그 점수가 아직 안 나왔다, 성취를 못했다 이럴 경우에는 그 Rising Senior의 여름에 많이 그 SAT 준비를 공부를 해서 팔월 시험 미국의 경우에 또는 시월 시험이나 십일월 시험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많이 준비를 해야 되죠. 그리고 그 이게 이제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는 사실상 non-cumulative다 해서 뭐 과거에는 이 여러 번 보면 안 좋지 않느냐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고 했는데, 뭐 그런 뭐 입학사정관에 따라 그렇게 볼 수도 있었을 겁니다. 근데 이게 New 에스에이티로 바뀌면서 score choice라는 그 score editing을 할 수 있는 보고할 때 그런 그 옵션이 생겼죠. 근데 그거를 이제 하지 말라 이렇게 그 방침을 갖고 있는 일부 대학도 있긴 합니다. 하지만 그 칼리지 보드의 그 시험을 주관하는 칼리지 보드의 방침은 그것은 어떻게 보면 일종의 학생들의 권리다. 이 본인의 그 개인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. 그래서 그거를 대학들이 그 알 수가 없도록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score choice를 하면 되기 때문에 그 걱정하지 말고 이 시험을 뭐 봄에 그 여름이 되기 전에 쳐서 정확한 자신의 그 위치를 안다던가 하는 것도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에스에이티를 공부하는 학생들이라도 에이씨티를 한번, 특히 이제 ACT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그 non-cumulative죠. 그래서 한번 그 시험을 봐서 혹시 상대적으로 그 점수 그 환산표상으로 봤을 때 에이씨티가 좀 더 유리한 시험이 아닐까 이런 걸 판단해서 한번 그 Rising Senior 때 그 테스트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. 그런데 만약 에스에이티가 이미 그 Rising Senior 여름 기준으로 천오백 점대가 이미 나왔다. SAT, 에이씨티로는 삼십사 점 이상이 이미 나온 상태다. 그럴 경우에는 뭐 그걸 엄청나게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서 그걸 공부한다기보다는 그 본인이 그 틀리는 유형이 있겠죠. 유형을 잘 파악해서 해야 효과적으로 공부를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틀리는 유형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방식으로 해서 문제풀이를 하면서 계속 그 준비를 해서 이 천오백 뭐 중반 이상, 이 그 삼십오 점 이상으로 고득점을 만드는 그러한 그 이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. 특히 뭐 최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한다면 뭐 천오백이십 이상이라든가 삼십오 점 이상을 이 득하는 것이 이 좋겠습니다. 뭐 천사백 대 후반 점수로도 뭐 예를 들어서 ivy league가 입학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. 그거, 그 요소만으로 입학 심사가 진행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. 하지만 제 경험상으로 보면 그 최상위권 대학들에 도전을 해보려면 이 천오백 대 점수 또는 뭐 천사백 대 극후반 점수는 일단 있어야 됩니다. 네, 그 외에 나머지 요소들의 그 이 중요성이 크지만 그래서 일단은 그 점수를 목표로 하셔야 되겠고, 또 스펙에서 그 SAT 관련 또 ACT 관련해서 에세이 부분을 꼭 봐야 되느냐, 난 굉장히 에세이를 상당히 점수가 안 나오고 힘든데 꼭 봐야 되나요? 이렇게 질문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. 뭐 답은 yes가 되겠습니다. 에세이 보는 게 좋습니다. 많은 대학들이 이걸 요구를 하진 않습니다. 그렇지만 recommended로 돼 있는데요. 보통 보면 recommended는 사실상 이해할 때는 뭐 필수라고 봐야 됩니다. 입학을 위해서는. 그래서 이게 이제 SAT, 에세이의 경우에는 총점을 주지 않고 팔팔팔 만점 시스템이죠. 트리플 에잇가 이제 퍼펙트 스코어인데 그, 그 팔팔팔 만점을 받는 그, 그 학생 그 분포는 상당히 뭐 극소수입니다, 사실. 근데 육육육이 안 나오는 경우에 그 미만이다. 그럴 경우에는 다시 보는 게 좋습니다. ACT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만점에서 십 점이 안 된다. 구 점까지 또는 그 이하다 일 때는 다시 봐서 그 writing 점수도 잘 갖춰 놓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게 특히 상위권 대학일수록 writing 점수를 중요시합니다. 또 일부 그 liberal arts college라 그렇죠. 소규모 그 이제 liberal arts college 같은 경우에서도 사실 많은 그 학부 과정들에서 이 paper 같은 그 writing을 많이 요구하는 그런 그 이 그 과정들이 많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writing 능력을 에세이 점수를 통해서 평가를 하기를 바랍니다. 그 입학사정관들이. 그래서 이걸 이 정도 육육육 이상으로 최소 더 좋은 건 사실 뭐 육, 칠, 육이라든가 칠, 육, 칠 정도 이상 그런 점수 분포, 분포가 되면 좋겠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스펙이라고 해서 지피에이를 한번 여기 보면 이게 재밌는 통계가 있죠. 이게 ivy league 지원하는 학생들의 평균적인 그 gpa 점수들인데요. 상당히 높죠. 사 점 공팔, 사 점 일육, 뭐 프린스턴 같은 데가 약간 낮게 나오네요. 의외로 삼 점 구. 이게 이제 사 점 영 만점 플러스 이제 보통 맥시멈이 오 점인 경우들이 있죠. 근데 오 점인 과목들이 보통 뭐 honors course라든가 뭐 스페셜 프로젝트라든가 또는 대표적으로 이제 AP 과정 같은 게 A가 사 점이 아니고 오 점으로 돼서 일부 과목들이 이제 오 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weighted 지피에이다 해서 일종의 그 과목, 과목별 가중치를 두는 그 gpa 경우에는 이제 사 점이 이렇게 넘을 수가 있죠. 근데 그 사 점이 넘는 지피에이를 가진 상당히 우수한 지피에이죠. 미국 전체 평균이 삼 점 영 정도, B average 정도인데, 그래서 사실 지피에이가 상당히 좋아야 됩니다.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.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 일종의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홀리스틱 리뷰나 holistic approach를 추구하다 보니까 입학 과정에서 이 뭐 구 학년 성적이 뭐 건강상 문제로 관리를 못해서 상당히 낮아서 지피에이가 한 삼 점 육 정도밖에 안 된다. 그런데 구 학년을 제외하면 이 지피에이가 사 점 영 근처다. 그러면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하는 그 additional information을 application을 제출할 때 추가로 업로드를 해서 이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게 뭐 일종의 핑계로 들릴 수는 있습니다. 그런 가능성은 있지만 그래도 설명을 해야 됩니다. 그랬을 경우에 그걸 감안해 줄 수 있습니다. 입학사정관이. 뭐 특별한 상황이 있었다던가 건강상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뭐 가족의 그 상황일 수도 있고 또는 뭐 이게 뭐 해외 이주라든가 이런 과정에서 전학을 한다던가 이런 과정에서 상당히 뭐 적응 과정에서 힘든 그런 시기를 보내면서 성적 관리를 좀 못했다든가 뭐 이런 거 얼마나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. 그런 경우들이. 그래서 그런 걸 설명을 할 수가 있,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표에서 보시면은 이제 그 SAT 점수가 이 왼쪽 부분이 이게 그 하위 이십오 퍼센트 학생들의 그 SAT 평균이 천사백오십 정도입니다. 이 ivy league 대학들의 학생들이. 그리고 상위 이십 퍼센트, 그 seventy-fifth percentile이라는 건 이제 상위 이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은 무려 천오백팔십이나 됩니다. 평균 점수가 상당히 높죠. 그래서 뭐 이 중간을 본다면 대략적으로 천오백 정도, 천오백 대 초반 정도가 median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또는 average나. 그래서 이 최상위권 ivy league 포함해서 top 텐 school, 뭐 이제 ivy league 플러스 스탠포드나 엠아이티 또는 뭐 듀크 이런데 그 준, 준 ivy league급 학교 또는 이제 special 그 engineering school이나 칼텍 같은 technology, technological institute 같은 데를 포함했을 때 포함해서 최상위권 대학을 들어가길 원한다. 그러면 이 정도의 스펙을 일단 목표로 추구를 해야 되겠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요 점수가 안 된다고 해서 불가능한 건 아니죠. 예, 다시 한번 뭐 재차 말씀드리지만 홀리스틱 리뷰를 쓰기 때문에 가능은 하지만 일단 그래도 이 정도를 목표로 해서 준비는 해야 되겠습니다.